플라우드 AI 녹음기 PLAUD 노트 소개 영상입니다. 휴대성이 뛰어나고 장시간 녹음이 가능합니다. 챗GPT 연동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놀라운 AI 기술을 담은 플라우드 노트. 세련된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이제 간편하게 녹음하고 챗지피티와 연결하여 내용을 정리하세요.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플라우드 노트 AI 녹음기로 놀라운 경험을 시작하세요. 블루투스 연결과 장시간 녹음이 가능한 작고 세련된 실버 디자인입니다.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아이디어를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AI 기술을 담은 플라우드 노트핀. 작고 휴대하기 편한 이 녹음기로 언제 어디서든 선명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블루투스 연결, 장시간 사용 가능, 코스믹 그레이의 세련된 디자인까지 지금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플라우드 노트 챗GPT AI 녹음기가 십일 퍼센트 할인, 스타라이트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에 블루투스 기능까지 소형, 장시간 사용 가능한 휴대용 보이스 레코더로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플라우드 노트 챗GPT AI 녹음기, 블루투스 기능과 소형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장시간 녹음 가능하며 전용 케이스, 블루 포함 스타라이트 모델을 이십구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